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십사일 금요일 오전 아홉 시 오십일 분. 자, 곱버스 확인해 보겠습니다. 월봉은 아래꼬리가 다 없어졌습니다. 자, 참 대단하네요. 아래꼬리가 없어요. 지금 하단선이 이천삼백 원대에 있는데 이걸 다 누르고 있네요. 자, 이대로 다음 달이 되면 와, 위도 <laughs> 아래도 다 열립니다. 이제 하단선의 위치는 이천삼십팔 원? 그러면 이천삼십오 원까지 아래가 열리고 반대로 상단선은 없다고 봐야 돼요. 완전히 위아래 다 열리는 그런 구조가 됩니다. 이건 매수 매도가 둘 다 불리한 구조가 만들어지네요. 주봉은 이제 하단선 아래로 완전히 내려왔어요. 하단선 아래로 완전히 내려온 상황이고 종가는 하락했고 이제 저가를 붕괴할지 여부만 남겨져 있습니다. 상단선을 들지를 못해서 밀리고 있다라는 게 참. 예, 그리고 다음 주가 되면 하단, 상단선이 또 발달하고요. 하단선도 발달하긴 하는데 이번 주 저가를 지킬 의사는 없어 보여요. 그래서 지금은 공격적으로 접근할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예. 오히려 다음 주에 조정을 할 때 매수 전략을 가져가는 게 지금 매수하는 것보다는 나을 수도 있습니다. 일봉은 뭐 아무것도 없으니까 오늘은 할 게 없죠. 음, 타이거도 아, 엄청나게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상단선, 하단선이 다 제대로 발달하지 않습니다. 하단선은 이천백이십오 원 정도에 발달하고 상단선은 아예 발달하지 않습니다. 음, 주봉도 상단선에서 밀렸고요. 오늘 이제 하단선 아래로 내려왔는데 오늘이 금요일이죠. <laughs> 그러니까 반등할 시간이 없어요. 이걸 양봉으로 돌릴 시간이 있어야 되는데, 예, 양봉으로 돌릴 시간이 없는 거죠. 이제 그걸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음. 외국인과 기관의 입장에서는 예, 상승할 시간을 주지 않기 위해서 금요일날 누르는 거죠. 지난주 저가를 방어할 수 있는지가 관건이네요. 나머지는 종가 상승도 이 정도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이렇게 끝나면 상단선이 더 내려오죠. 그리고 하단선은 발달하긴 하지만 이번 주 저가를 지킬 의사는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월봉이 하단선 아래에 있기 때문에 누르려면, 예, 누르려면 상단선을 활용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주봉의 상단선을 계속 의도적으로 발달시키는 거죠. 예, 오늘 일봉은 뭐 전봉 저가를 깬 상황이라 크게 할 얘기가 없습니다. 음, 현재 거의 열 시 가까이 됐는데 코스피는 개인이 오천백십팔억을 팔고 있어요. 지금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오천억을 팔고 있다라는 거는, 예, 지수를 끌어올리겠다는 얘기죠. 의도적으로. 외국인이 천삼백칠십육억, 기관이 삼천칠백육십육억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선물은 개인이 천오백삼십사억을 매도하고 외국인이 오천삼백팔십칠억을 매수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은 쌍끌이 매수를 하고 있는 거죠. 현물, 선물 다 매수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수를 지금 올리려고 하는 주체가 외국인인 거죠. 돈의 흐름으로 봤을 때는 어쨌든 오늘은 뭐 고가가 얼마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예, 지수는 상승하려고 일단 핸들링을 하는 것으로 보여요. 다만 지수가 지난주 고가를 넘을 거냐, 반대로 곱버스가 지난주 저가를 깰 거냐는 한번 지켜보셔야 되는 그런 상황이라고 봅니다. 지난주 지수가 지난주 고가를 넘지 못하고 반대로 곱버스가 지난주 저가를 붕괴하지 못하면 양쪽의 흐름이 다 공존하게 돼요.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종가 마감하고 나서 그대로 결과가 나오면 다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공격적으로 매수를 해야 되는 날로는 보이진 않아요. 자금의 흐름이 곱버스에게 너무 불리하고, 그리고 이미 일봉상 전봉 저가를 깬 흐름이기 때문에 공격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봉이 유리하게 그려지는지를 관찰하시는 게 좀 더 필요해 보입니다. 자, 이상으로 분석 마치겠습니다. 하루 잘 보내시고 크리스마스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